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성도의 타고난 욕망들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이 어떤 일을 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자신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어떤 걸 생각하는지, 저, 알아, 어떤 거라고 알아, 알으시면 틀림없냐면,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해오던 것, 내가 경험했던 것, 내 지식에 의한 것, 내 뜻대로 하는 것, 내 마음대로 하는 것, 내 감정으로 하는 것, 내 의지로 하는 것, 다야, 다. 이거 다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기뻐하시지 않는다. 이 소리는 뭐냐면 하나님과 무관한 것이다. 무관한 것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아, 뭐 별거 아니네. 좀 무관한 것 좀 했기로 무슨 문제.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죄예요, 죄. 예배 드리, 그런, 그런 차원에서 하는 예배, 그런 차원에서 하는 기도, 그런 차원에서 하는 헌금, 그런 차원에서 하는 교회 모든 일, 죄송한데 하나님과 무관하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죄가 돼, 죄. 왜냐? 육신에서 나와서 하는 일이거든. 육신에서 하는 일은 어떤 일이라도 육신이고 육신은 죄다. 이렇게 로마서에서 딱 떨어지게 결론 내 있어요. 죄는 죽는다, 사망이다. 이렇게 로마서에 나옵니다. 그래도 여러분 뜻대로 여대로 여러분 마음대로 계속 하실 거예요? 하면 안 되죠. 근데 어떻게 하겠어요? 교통관계가 열리지 않았으면 재간이 없는 거예요. 그게 아무리 맞, 맞는 말이고 이 방송 제가 하는 말이 맞다고 인정하라고 시인한들 여러분들 하나님과 성령님과 교통교제가 안 되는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예요? 전화기가 있어야 들리지 소리가. 텔레비라는 기구, 기구가 있어야 방송을 볼 수 있죠. 텔레비라는 게 없으니까 케이비에스가 안 나오는 것이지 케이비에스 방송이 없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소리를 여러분이 못 들은 것이지 하나님의 성령님이 지금 말, 아, 말씀에 입이 없어서 말을 못 하셔서 손이 짧으셔서 여러분한테 안, 닿지 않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지 전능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전화기가 없어요. 티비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은 맞다고 우기면서 나만큼 훌륭한 신뢰, 훌륭한 그 신앙인, 신앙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봐 하고 떠들잖아요. 왜냐? 왜 떠드냐? 높은 사람일수록. 그의 직분이, 직임이 높은 사람일수록. 장로님은 장로님만큼 큰소리치고, 권사님은 권사님만큼 큰소리치고, 평신도는 집사는 집사대로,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내가 누군데? 계속 그렇게 하고 계실 거예요? 아버지라면서요. 나는 아들이고. 근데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한 번도 저, 저 교통도 교제도 해보지도 안 하고 아버, 아버지라고 그래 그냥? 그럼 아버지가 돼요?
이거 여러분 우습게 들으면 우스울 수 있지만 이걸 정말로 여러분들이 정말로 천국을 원하고 천국에 대한 목적이고 목표로 산, 사는 신앙인이라면, 종교인이고 교회놀이 하는 수준이라면 그거는 뭐 그대로 살, 살다 가시면 되지. 그 뭐 그분은 당연한 원리지. 지옥 가시면 할 수 없고, 그렇게 안 살겠다고 여러분들 생각이 있으셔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면 이 방송이 귀에 들어오걸랑 귀에 들리걸랑, 아, 이거 되게 안 들려요. 이 방송 이거 아무나 못 보는 방송입니다, 여러분. 왠지 알아요? 이거 성, 영적으로 관계, 관련이 있고 영적으로 땡기는 힘이 이게 있어야지 열, 열, 이게 귀에 들리지, 들리지 않아요. 뭐 저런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그러고서 딱, 딱, 딴 데 돌려서 안 보죠. 근데도, 근데도 불구하고 이 방송 자꾸 보려고 땡기는 사람, 이런 분은 빨리 바로 보시고 이렇게 사는 게 정말 맞는지를 확인하셔야 돼, 빨리. 저랑 확인하지 마. 저는 확인해 줄 실력도 없고 확인해 줄 능력은 더더욱이 없어. 기도하세요, 성령님한테. 성령님, 이런 소리를 내가 듣다 듣다 신앙생활 오십 년 만에 처음 들었는데 이게 과연 맞습니까? 성령님, 왜 나는 그럼 트립이 안 줘? 왜 나는 못 봐? 저 사람 뭐 전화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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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전화하듯이 성령님이랑 언제든지 하면 그냥 얘기 척척 해주신다는데 왜 나는 그거 못해요? 이거를 빨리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안 하면 앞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어 배우려고 문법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근데 영어 하려고 문법을 십이 년씩이나 십오 년씩이나 했어도 영어는 하나도 못하잖아, 말을. 문법만 잘해. 대한, 한국 그 저 학생들이. 저시, 저 연배 땐 다 그렇다고요. 문법은 막 써요. 응? 토익 시험 치면 시험 잘 쳐. 근데 미국인과는 한마디도 할 줄 몰라. 영어 보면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도 못해. 물론 요새는 원어민, 원어민 교육도 하고 뭐 초등학교 때부터 하니까 말은 좀 낫지. 나나 낫지만 미국 사람 저 세 살만 가도 영어 할 줄 알잖아. 일곱 살만 돼봐. 잘할걸 영어? 열 살이면 뭐, 뭐 능수능란해지지. 근데 우리는 어찌 된 게 어떤 면에서 수십 년 한 사람도 있는데도 영어 못하잖아. 이걸 여러분 아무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그거는 아무렇게 생각 안 해요. 왜 내 영어를 못할까? 이러는데 더 안타까운 거는 하나님과 관계가 아무래도 이런 이런 하나님과 관계도 여러분 교통하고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 손잡고 사, 일생 이 세상 나라 살다가 저 천국 더 좋은 이 세상 나라보다 백 배도 더 밝은, 응? 날빛보다 백 배 더 밝은 그런 나라에서 살라고 거기 와서 같이 살자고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생명을 주신 거예요. 칠십이, 팔십. 그 기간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라고 기간을 줬건만 우리 인간들은 뭐하고 뭐 했게요? 지 하고 싶은 대로, 지 뜻대로, 지 감정대로, 지가 정하는 목적대로, 지 하고 싶은 대로 지금까지 다 모든 시간을 다 허비하고 가는 거예요, 그냥. 근데 그것이 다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 수십만, 수백만, 수천만일지도 모르죠. 그 사람들이 다 그 모양 그 타령으로 하고 있으니까 나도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산다는 거예요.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살면 죽습니다. 지옥 가십니다. 이럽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자신이 어떤 일을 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 우리 자신이 하는 건 기뻐하시지 않는 거야. 이게 무슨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그러면 아닌 것 같죠? 육신이 하는 것이고 육신은 죄예요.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은 모든 것이 다 사단이 하는 거예요. 예배, 헌금, 찬송, 찬양대 찬양. 찬양대 노래하는 거지 뭘 찬양해. 자기들 생각에는 아, 내가 이렇게 찬양을 잘하니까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겠지. 자기 착각이야. 어디 성경에 그렇게 열심을 내서 찬양을 하고 막 이 막 한 달씩 공부를 해가지고 막, 막 칸타타를 하고. 아, 저도 성가대 대장 했다 했잖아요. 칸타타 했어요, 크리스마스 때. 예? 할렐루야. 그때도 저는 그게 막 대단히 하나님한테 뭐 한 것처럼 제가 스스로를 스스로에게 착각을 시켜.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자기 자신은 속는지도 모르고 속, 모르고 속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열심을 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구나. 근데 하나님이 찬양을 하신, 받으셔야 될 하나님이, 아, 나 참 네 찬양 참 기쁘고 즐겁게 감사하게 잘 받았다 이러셔야 되는데 또 <laughs> 아니라고 여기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 분이 있을 텐데 잘 보시고 앞에 부서, 앞에 방송부터 쭉 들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그의 명령을 기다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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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성령님의 성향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저한테 와주세요. 그렇게 정말 진심으로, 그리고 그의 명령을 기다리고 이러는 것을 기뻐하신대. 그러니까 기도를 하려고 하지 말고 자꾸 맨날 내가 내 원하는 것만 얘기하려는 그런 기도를 하시지 마시고 하나님 뭐 기도할까요? 하고 기다려봐요 좀. 왜 자기 하고 싶은 말만 다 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들으시고자 하는, 듣고 싶어 하시는 기도 제목이 있으실 텐데 그걸 받아서 기도를 해야지. 그게 정말로 받을 분이 알려주는 거 기도해봐. 짝짝 받아주시지.
거꾸로 한다고요, 지금. 내가 원하는 걸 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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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내가 정하는 순서대로, 급한 순서대로, 내 순서대로 하나님한테 청구서만 올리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결제를 하셔야 될 분인데 결제를 할 것 같지 않은데 제가 보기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면 그렇게 한번 결제해 주시겠어요? 아, 해주겠다 그러겠지. 자기 일이니까. 하나님, 하나님은 성, 성품이, 성향이 그렇게 결제 안 하세요. 우리의 행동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합니다. 기다리고 그 다음에 이 저 명령을 기다리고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명령도 주시고 하시고, 명령도 하시는 거 아니에요. 주시는 거지. 같이 하고 우리드지 우리를 뭐 우위한다든지 이렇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그 우리 우리 이 한 생명 한 생명한테 얼마나 하나님이 인격적이고 신사적으로 대하시는데, 뭐 너 해라 뭐 해라 이렇게 사람 지시하는 것처럼도 안 해요. 얼마나 부드럽게 하지 않을 수 없이, 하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이 쭉 끌고 가신다고요. 환경 형편 만들어 가시고 천천히 내가 준비 다 할 수 있게. 이런 거 빨리 여러분 경험하셔야 돼요. 모르는 사람 어떻게 할 거예요? 경험해서 알아야지. 우리가 영 안에서 위임받은 것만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들만 하나님의 일이란 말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이것은 자신의 성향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에게는 불가능한 것이죠. 아, 관계가 없는데, 전화기가 없는데, 테레비가 없는데, 테레비를 어떻게 보며, 화면을 어떻게 보며, 전화기가 없는데 어떻게 목소리를 들어. 성령님과 교통이 안 되는데, 관계가 안 열렸는데 무슨 수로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요? 불가능하지요. 절대로 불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비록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려는 마음이 있다 해도 그는 극히 참을성이 없고 조급합니다. 이게 이제 감정적인 사람이란 말이에요. 욕망에서 나오는 일들. 그는 하나님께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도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종종 자신의 뜻을 계시해 주시고도 주님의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방법이란 말이에요. 이런 거를 영성일기에 잘 분리해서 써놓으면은 얼마나 유익하게. 저도 다 이거 일기 쓰다 되는데 못 써, 쓰다가 말았어. 못 썼어요.
이거 써놓으면 굉장히 유익합니다, 여러분. 육신은 도저히 이와 같은 기다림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육신은 급하거든요. 불같이 막 빨리 가려고 하거든요. 특히 한국 사람들 빨리빨리. 한국 사람들 관광, 한국 사람들 가는 관광지에 식당 사장이 아, 다른 말은 다 몰라도 빨리빨리는 알아. 밥 시키면 시키고 나서 오 분 안에 빨리빨리부터 하니까. 시키면서 빨리빨리요. 시키면, 시키면서부터. 그러니까 한국 관광지, 한국 사람들 가는 관광지에는 그, 저, 저, 물건 팔고 이러는 사람들이 빨리빨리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이거 여러분 자랑하는 거 아니, 잘했다 소리 아니에요. 잘못했다는 거지. 성도는 영적으로 성장해 갈수록 하나님의 시간은 하나님의 뜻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라고 그러죠. 그보고. 하나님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성급하게 이스마엘을 낳아 이삭에게 제일 큰 원수가 되게 하는 일이 없게 합시다. 이게 지금 여러분 이게 말이 나왔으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도 이게 뭐 이제 깨닫게 해주시고 분별해 주시게 해주셔서 그냥 이제 옛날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성경 이야기지요. 성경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과 나눠본다면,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하나님한테 첫째 물어보지 않았어요. 성경에 잘 이거 창세기 보면 나와요. 물어보지 않고 이쪽이 지금 다 저, 저, 너무 이, 뭐, 뭐, 메마르니까 다 죽게 생겼거든. 그러니까 사람 눈으로 볼 때 도저히 안 되게 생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아, 너 여기 있으면 죽으니까 내려가라 애굽으로, 이렇게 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다 알거든요. 아브라함 낳는 데서부터 아브라함 죽는 것까지 다 모든 시간을 다 한, 한 손에 한 눈, 한 섭리 안에 다 가지고 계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죽을지 살지도 하나님은 다 알아. 아브라함은 자기 생각에 죽을 것 같은 거지, 굶어서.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 나 애굽에 갈까요? 이게 여기 있다가 이게 이렇게 저 가물어서 우리 죽게 생겼어요. 이러면 하나님께서 그래, 안 되니까 가라, 이렇게 했으면 되는 거야. 근데 시작점이 어떻게 됐냐? 자기가 급하니까 가요. 어떻게 해서 급하냐? 다른 사람들이 막 와서 얘기를 한다고요. 어디 가니까 풀이 막 끄고, 이집트는 저, 저 강이 흐르니까, 나일강이 흐르니까 강, 강 그 주변으로는 뭐 무성한 무창 울창하겠죠. 당연히 그건 맞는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소리를 듣고 묻지 않고 간다고요. 가서 들어가다 가다 보니까 이, 이 애굽에 도, 도달하다 다 도달하다 보니까 큰 문제가 난 거예요. 무슨 문제가 났냐? 거기에 애굽 왕이 이쁜 여자를 자꾸 상납을 받아, 받는 거예요. 상납을 하는 사람한테 상금도 주요. 또 이쁜 여자 데려오면 올수록. 그런데 그 당시 애굽의 그 관습이 뭐가 있냐면 남편이 있는 여자는 절대 저, 저, 저 바로한테 바치면 안 돼. 바쳤다간 상을 받는 게 아니라 큰일 나겠지요. 그러니까 어떡하냐? 바치는 사람들이 그 당시 풍습이 남편을 없이 해야 되잖아. 그래야 이제 남편 없는 여자가 되니까. 그래야 바쳐야 애굽, 저 바로한테 칭찬도 받고 상금도 받고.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남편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laughs> 죽이면 없어졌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든 거예요. 애굽, 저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겁나지요. 그러니까 사실 사촌의 눈, 저 사촌간인 건 맞아요. 사라하고. 그러니까 너랑 나랑 사촌인 거 맞지 않냐. 그러니까 네가 나, 나의 여동생이라고 해라. 부부가 아니고. 이렇게 거짓말을 하잖아요. 거짓말하기 시작하는 게 첫째로. 왜냐? 묻지 않고 출발했으니 당연히 나오는 결과는 묻지 않고 한 결과의 육신의 결과 또 거짓말이 나오는 거예요. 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 갔잖아. 그래서 됐잖아. 어쨌든 가서 뭐 궁, 궁정에서 막 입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그 이제 하나님께서 바로를 쳐서 이제 바로가 그냥 알게 돼서 나중에 이제 저 사라하고 저 나눠 저 대로 풀어주는데 풀어줄 때 그때 그 저 여종이 하갈이 하갈이 어디 사람이냐면 애굽 왕 바로가 저 사라의 임금님을 모시려면 육 개월 이상 몸을 단장한단 말이에요. 일 년 이상 단장했답니다. 그때 당시 그, 그 문화가 임금님 한번 모실, 하루 저녁 모시려면. 그러니까 당연히 왕비가 될지도 모르는 여자니까 종이 딸려 붙지. 그 중에 여럿이 붙었을 텐데 그 중에 마지막까지 따라온 게 하갈이, 하갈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갈이 어떻게 해서 나와서 불, 물어보지 않고 갔지, 거짓말했지, 거짓말해서 바로한테 갔지, 바로한테서 하갈이 생겨난 거예요. 무슨 죄? 죄는 죄를 낳고 죄는 또 더 큰 죄를 낳고 더 큰 죄는 더 큰, 더 큰 문제를 낳고 나중에 하갈이 이스마엘 낳게 되잖아요. 무슨 말인지 지금 이스마엘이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얼마 지금 저 저 저 뭡니까 블레셋 블레셋이라고 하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이 지금 전부 다 저 저 이슬람이 다 이스마엘 자손들 아니에요? 여러분 한 번 시작점이 아브라함이 시작을 잘못해서 나가고 나가고 거짓말 잠깐 한 거예요. 살려고 그거 할 수 있지 뭘 그래. 여기서부터 여기서 조그만 각도의 차이일 거라고요. 여기서 차이나 달일 못해 하갈 다시 줘. 그놈 데리고 와서 그, 그, 그 시, 종이 아, 아들을 낳아.
지금 이 현실에서 여러분 그 자손이 수십억이 돼 하나님의 지금 뜻을 지금 정면으로 위배하고 저 반대하고 깨트리고 어렵게 하는 최대의 적이 바로 이, 이 하갈의 자손이에요. 무슨 걸, 뭐를 여러분, 여러분 생각할 수 있어요? 잘못되는 것이 처음 시작은 아주 미약하게 시작을 한다니까. <laughs> 이게 악순환도, 악순환도 여러분, 악순환도 빙글빙글 돌면 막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거예요. 선순환도 커지지만, 근데 선순환이 늘어나는 것보다 악순환이 훨씬 더 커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이거 이제 영성 훈련해서 성령님과 관계하시고 여러 가지 이런저런 경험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말이, 아, 맞아, 맞아. 나도 해보니까 그렇더라. 이렇게 돼. 저도 그 다 경험해본 바에 의해서 확증으로 말하는 거예요. 악순환이 훨씬 더 빨리 커집니다. 그러니까 저, 저, 저 무슬림이 인구가 더 그렇게 확확 늘어나지요. 무슬림은 저, 저 뭐야, 저 피 많으니까. 이런, 이런, 이런 어마어마한 결론을 낸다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돼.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성급하게 이스마엘을 낳아 이삭에게, 이삭에게 제일 큰 원수가 되게 하는 일이 없게 하여야 합니다. 심각하죠? 하나님의 시간에 따를 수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시간과 뜻이 같이 맞아져야 온전한 순종이니까 하나만 하면 순종이 되는 게 아니지. 자기 욕망 때문에 감정적인 성도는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릴 수 없습니다. 급해지는 거예요. 욕망, 감정 다 육신이 나오는 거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건 성급하고 급하고 잘 참지 못해요. 무슨 일을 하든지 그는 자기 자신 안에서 합니다. 자기 뜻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자기 계산대로. 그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일하시도록 허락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어떤 일이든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법을 모르며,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법을 모른단 말이에요. 전화가 안 되는데 <laughs> 하나님 뜻을 모르는데 뭐 다 말할 것도 없지요. 말을 들어도 안 듣는, 말을 해도 안 듣는데 아브라함 보세요. 말을 해도 안 듣잖아요. 그는 어떤 일이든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법을 모르며 자신의 힘을 사용하지 않도록 억제하는 법도 모릅니다. 내 뜻대로, 내, 내 경험대로, 내 지식대로 하는 것을 억제해야 되는데 그 억제하는 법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다니까 뭐, 뭐라고 했어요? 억제 못하니까, 억제 못하니까 그대로 살지 그냥 자기 뜻대로 자기 감정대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자기 부인을 필요로 하므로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당연한 이치지요.
그의 욕망이 억제되기 전까지는 그의 자아가 매우 적극성을 띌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 뜻, 자기 계획, 자기 경험, 자기 지식이 적극성을 띠지. 내가 이걸 몇 번 해봤는데 무슨 소리 하고 있어. 근데 하나님의 일은 내가 몇 번 해본 그 경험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경험하고는 비교하면 안 돼. 다른 거예요, 그거는. 그거 속지 마셔야 돼. 예를 들면 어떤 타, 어떤 타종교에서 우리 기독교, 이 기독교를 공격할 때 그렇게 말한다대요. 너희들은 왜 산을 가면 산의 정상을 올라가는 길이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왜 자꾸 너희들은 한 길밖에 없다고 너희들이 뭐, 뭐 정해져 있는 그 길로만 가야 정상을 간다고 자꾸 말을 하냐. 이들의 니, 니네 너무 니네들 종기만 맞다고 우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한대요. 여러분 들어보면 어때요? 맞지요? 이런 거에 여러분이 영성적으로 영의 사람이 아니면 꼴딱꼴딱 넘어가요. 분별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 등산 가는 이야기잖아, 여러분. 등산 가는 거야. 산이 또 수백 가지 길이 있지, 당연하지. 천 가지도 되겠다. 사람이 만드는 대로 만 가지도 만들 수 있지. 그건 등산한 것을 예를 들으니까 정상 가는 길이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되지. 그러나 천국 가는, 하늘나라 구원받는 천국 가는 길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길밖에 없기 때문에 한 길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이 정한 것 길을 하나만 딱 정해놨거든. 어, 나한테 오려면 요 길밖에 없다. 이렇게 하고서 하나님께서 딱 길을 정해놨거든. 하나님 나라를 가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거기 때문에 그분이 정해놓은 길, 그 길 아니면 못 가기 때문에 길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등산을 갖다 거기다 붙여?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데 일반 교, 교, 교인들은 어 그렇네. 등산 가는데 왜 그게 그래? 왜 등산으로 넘어가? 야, 이 사람아, 왜 등산으로 넘어가? 이건 천국 가는 거야. 하나님께서 주인이고 하나님께서 저 천국을 보내고 안 보내고 모든 전권을 가진 분이, 그분이 요렇게 와야 하늘나라 올 수 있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요 길로만 가야 된다니까 한 길밖에 없지. 등산 가는 길은 만 개도 만들 수 있어요. 등산이라고 하면 등산으로 생각을 해. 왜 등산이에요? 우리가 지금 등산 가는 길, 등산 가서 저 어디 뭐 최고 높은 뭐 히말라야 산 정, 정상 가자고 이거 신앙생활 합니까? 아니잖아요. 이거에 믿는 자들이 꼴딱꼴딱 넘어가. 등산하면 등산으로 꼴딱 넘어가요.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뭐 육신이네 혼이네 이런 소리 잘 안 해. 왜냐? 육신이네 혼이네 그럼 죄가 아닌 줄 알아. 아니요, 죄요. 하나님 뜻 아닌 건 다 죄야, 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안 사는 게 다잖아 지금까지. 그러니까 다 죄, 죄로 사는 거예요. 뭘, 뭘 그게 무슨 내가 뭔 교회 가서 얼마나 열심히 했고 남들이 나를 얼마나 신령하다고 해. 다 무효야. 사람이 신령하다고 하는 거는 하나님이 성령님이 신령하다고 해야 그게 진짜지. 명심하셔야 돼요. 속지 마시고. 그는 말장난에 속으면 안 돼요. 단어에 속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게 왜 속는지 알아요? 영적으로 어리기 때문에 속는 거예요. 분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돕고자 하는 일이, 돕고자 하는 열망이 얼마나 강한 줄 아십니까? 말도 못하게 강하지. 그러니까 막 뭐 누구도 손 못 대게 하지. 내가 다 해야 되고 막. 이게 다 육신의 이 감정의 특징이에요. 잘 적어놓으시면 좋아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속도가 너무 느려 보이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도와 그 일을 빨리 추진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laughs> 이제 내가 어떻게 하나님 혼자 하시면 힘이 모자라고 저 손이 따, 손이 짧으시니까 내가 도와드려야 빨리 하나님이 잘하실 거야. <laughs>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은 그 맞다고 인정하겠어요? 전지전능하신 게 아니지. 그러면 같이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이지. 이것이 육신적인 욕망에서 비롯되는 혼의 작용입니다. 같이 함께 한다고 그러니까 또, 아, 각, 그러면 같이 함께 안 하시나 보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향을 저, 저 정해서 이끌어 주시면 같이 가지 왜 같이 안 가. 또 다르게 또 뭐, 뭐, 또 단어 잘못 쓰면 또 다른 쪽으로 홀딱 가니까 걱정스러워 다시 말하는 거예요. 같이 합니다. <laughs> 또 조금 전에 같이 한다고 아니라고 했다고 또 아니라고 하면 안 돼요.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하는 일이 아무 효과도 거두지 못하게 만듦으로써 자신을 부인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즉, 네가 하는 게 이렇게 살짝 틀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너무 너무 믿으면 안 돼. 이걸 경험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길 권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